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저는 조수희 레지나입니다. 뭐 오늘 오신 분들 오시자마자 막 성물방에 오셔가지고 나 어디 치유받았다? 어디 치유받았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나가서 증언 해주세요 그랬더니 심장이 멎을 것 같아서 못 나오시겠대요. 그 은총을 제가 대신 전해드리겠습니다. 광주 이 마리아 자매님이 얼마 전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공포의 공황장애에 막 왔는데 이 은총 징표 팔찌를 가슴에다 이렇게 대고 운전을 하면 편안해진대요. 너무 편하니까 이번에 와가지고 가슴에다 바로 이렇게 대지 않고도 항상 여기다 착용할 수 있는 스카풀라를 구입했다고 해요. 마리아 자매님 아들이 얼마 전에 군대를 가서 허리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시술 받으러 군대에서 병가를 내가지고 월요일날 나오기로 했대요. 그래갖고 그거를 오늘 구입했는데 군대에 있는 아들이 바로 치유받았답니다. 그리고 김봉근 세례자 요한 형제님은 오른쪽 다리가 걷지를 못할 정도로 아파가지고 은총 징표 발찌를 착용하고 다니셨는데 완전히 치유받으셨고 지금 잘 걸어 다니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 수산나 자매님은 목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은총 징표 스카파를 착용 후 위장병까지 치유받았답니다. 그리고 마음과 몸이 매우 가벼워졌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박안젤라 자매님은 젊었을 때부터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은총 징표 허리띠를 하고 난 날부터 잠이 넘치도록 잘 온답니다. 그리고 어, 윤 안젤라 자매님은 허리 통증으로 앉아있기가 힘들 정도로 항상 누워서 생활을 하셨대요. 근데 은총 징표 허리띠를 메고 난 후로 앉아있어도 통증이 느껴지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에 전래부장님 항상 걸음도 걷기 힘드셔 하시고 손도 잘 안 움직이셔가지고 막 힘들어 하셨었어요. 근데 이거 차셨는데 착용하시자마자 손발이 너무 자유롭게 움직였다고 하십니다. 그래갖고 은총 징표 발찌까지 다 착용하셔가지고 지금 다리 부기도 빠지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율리아님 성물 기도하실 때 도와드려요. 여러분, 지난번에 율리아님 여기 나오실 때 거의 실신하다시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나오시는 거 보셨죠? 그래갖고 여러분에게 사랑을 전하시는 거 보셨죠? 그 사랑이 이 성물에게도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예요. 율리아님의 어마어마하고 상상할 수도 없는 대속고통이 주어지면서 그 누구도 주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사랑을 우리에게 그대로 쏟아주시기 때문에 이 성물 안에도 그대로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총을 받고 있는 거예요. 나주 성물은 봉사자들이 생활의 기도를 하면서 직접 다 만듭니다. 다락방 아시죠? 율리아님이 십 년 동안 못 나오셨을 때 손 흔들어 주시던 그 다락방 침대 위에 다 올립니다. 그 다락방에서 십 년 동안 오상의 성은도 받고 온갖 고통 다 받으시고 죽음의 고통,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대속 고통들을 다 받으셨던 그곳 침대 위에요. 방도 두 평이나 될까요? 그 좁은 방에서 십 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고통을 다 받으셨는데 그 받으신 고통들을 모두 이 성물을 사용하신 분들과 가족들에게 흘러 들어갈 수 있게끔 모든 성물을 그 침대에 다 올립니다. 올려가지고 거기 가서도 또 그냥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나오시면 율리아님 그냥 쓰러질 것 같아도 우리에게 사랑 다 쏟아주시죠. 그런 것처럼 율리아님이 계속 하느님의 숨결을 호흡 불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영혼 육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계속 기도를 하셔요. 기도하실 때는 그냥 기도하시는 거 아니고 온몸에 정말 피땀이 날 정도로 갑자기 낙태보석을 받는다든지 정말 쓰러질 정도 일보 직전까지 가시면서 기도를 해주셔요. 그 사랑은 정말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아름다움이에요. 우리가 그런 은총을 받고 있어요. 그 사랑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이 그대로 성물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예요. 근데 은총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모르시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 시간을 빌어서 두서없이 은총 전해드렸습니다. 모든 영광 주님과 성모님께 바칩니다.